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 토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수미테리는 제일 연평 해전의 비밀을 모릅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썸네일에 있는 제일 연평 해전의 해설입니다. 대한민국 정부 간행물부터 해서 모든 기록물은 제일 연평 해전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해군의 전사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만 이게 다 허위 사실입니다. 제일 연평 해전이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오일 날 발생했다고 기록에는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죠? 그런데 제 이야기가 아닌 신동아 잡지에 기록된 천용택 국정원장의 취임식 날짜와 그 다음날 벌어진 일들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날짜는 취임식 날, 그러니까 이십육 일이고 신동아에서 기자들이 취재한 날짜는 이십칠 일로 기재되어 있지만 공작을 직접 했던 사람한테 제가 들었던 날짜는 틀림없이 천용택이 취임식하는 그 현장에서 쪽지로 중국에서 지금 중국 정보부가 모든 한국 요원들을 체포해서 구금했다, 구속했다 이렇게 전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는 신동아의 보도 날짜가 이천사 년 십일월로 되어 있는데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그 발행인 또는 데스크 이 사람들만 아는 겁니다. 왜 그러냐? 바로 곧 이어서 중국 정보부가 진행하는 언론 세무 사찰이 진행되는 것을 뻔히 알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발악을 하는 기사를 내보낸 겁니다. 중국 정보부가 한국의 모든 언론들을 언론 세무 사찰을 진행해서 대한민국 언론을 전부 다 적화시킨 게 바로 저때입니다. 그래서 아킬레스건인 최인수 사건을 그때 집중 보도를 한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이야기를 돌려서 왜 북한이 제일 연평 해전을 일으켰냐 하면은 중국 정보부가 한국 정보부를 급습해가지고 엮은 게 바로 오월 이십육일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한국 정보기관에서 중국의 무단으로 들어가서 제삼 국, 그러니까 북한 사람을 강제로 납치해가지고 한국 안기부로 끌고 와서 고문을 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게 중국 주권을 침해하는 일이고 북한의 주권을 침해하는 일이 되는 겁니다. 큰 사건입니다. 그런데 왜 중국 정보부는 그 날짜에 작전을 했을까? 이런 의문이 있을 겁니다. 신동아에서는 육 개월 후, 그러니까 최인수가 납치된 날짜가 구십구 년 칠월 십육일이기 때문에 육 개월이면 천년 일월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오버입니다. 왜냐면은 천년 이월 달에 최인수가 중국으로 돌아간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삼성 이건희 회장이 최인수 사건을 일본 정부에 밀고 해가지고 오부치가 바로 김대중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한일회담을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독도 수역을 다 뺏어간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국회에서 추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천 년 일월 이일 날에 당시 여당이었던 지금의 민주당이 날치기로 이걸 통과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 추인이 되는 게 일월 이십일 넘어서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기자들이 그때 보낸 걸로 착각을 한 것 같은데 제가 듣기로는 이월 달에 보낸 겁니다. 이월 달에 당시 사차장인 문상희가 미화 십만 달러 그리고 한국 주민등록증과 여권을 만들어줘서 납치해온 역순으로 다시 선양으로 보낸 겁니다. 그리고 대략 한 달 이내에 최인수를 밀고를 해버려가지고 중국 정보부가 최인수를 납치해서 고문을 해가지고 싸그리 다 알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이 독도를 뺏어갔다는 걸 알고 중국은 한국 국정원이 갖고 있는 정치정보 주권을 뺏기로 결정을 해가지고 작전을 세워가지고 천용택이가 취임식하는 날 바로 그 시간에 다 구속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런데 중국 정보부가 최인수를 김정일이한테 압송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김정일은 바로 삼월 달에 모든 걸 다 알고 있었고 중국 정보부가 디데이 애차오 작전을 실시한 다음에 바로 김정일이가 제일 연평해전 준비 지시를 내려가지고 그 날짜에 작전을 벌인 다음에 얻어맞고 나서 바로 자연스럽게 모든 대한민국 언론이나 기관들이 그렇게 알게끔 해가지고 뒤로 김대중에게 소환 명령을 내린 겁니다. 님자 피양으로 들어오라오. 이런 말투를 제가 직접 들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김대중은 드디어 김정일이 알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겁을 먹고 김경재 전 국회의원, 그러니까 자유총연맹 그 대표를 한 김경재 의원을 공식적인 특사로 보내지만 그 목적은 북한이 이 최인수 사건을 때문에 김대중에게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는가를 탐지하는 게 김경재 의원의 임무였죠. 그러면서 바로 국정원 차장을 또 시켜서 비밀리에 방북을 시켜가지고 김정일에게 다 털어놓고 처분을 기다린 겁니다. 그때 바로 김정일이한테 가져간 게 작계 오공이칠 다시 구십팔인 겁니다. 이거를 김정일이 노무현이 자신의 지시를 잘 이행하지 않자 평양에서 이 사실을 발표하는 겁니다. 우리가 남조선의 작계 오공이칠을 갖고 있다. 이런 발표를 했기 때문에 노무현 정부가 흑금성에게 모든 걸 다 뒤집어 씌워서 구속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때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연길 씨가 북한군 장성들이 수집해놓은 영변의 핵기지 도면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인근의 화학기지 도면들 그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핵실험한 흙 한 사발을 마치 정보사령부 요원들이 북한에 침투해서 흙을 퍼온 걸로, 도면은 그 사람들은 본 적이 없습니다. 모르죠. 그러니까 흙을 퍼온 것만 자기들이 한 걸로 해서 국가유공자가 된 겁니다. 제가 그 당시에 정보사 쪽 군인들은 본 적이 없습니다. 오직 보안사 출신, 보안사 현역 하사관 장기 근무자만 한 사람 제가 봤습니다. 이렇게 허술하게 공작을 했는데 공작은 허술하지만 선전 선동과 유언비어 살포 이런 거는 기가 막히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연평 해전을 딱 공식적인 자료만 가지고 공식적인 기록을 해놓고 그 뒤에 배경은 전부 다 속이고 있는 거죠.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 정보부가 국정원 요원들에게 자백하면 봐준다. 그리고 천용택에도 자백해라 이렇게 해서 다 풀려났다고 하지만 이 사건이 그렇게 끝날 사안이 아닙니다. 중국의 주권을 대한민국 정보기관이 침해를 한 사건이고, 그 약점으로 일본은 독도를 뺏어갔는데 중국이 공짜로 봐주겠습니까? 그리고 김정일도 현금 육십조만 뺏어간 게 아니라 대한민국을 다 자기 손아귀에 넣은 겁니다. 바로 그때 천용택이 중국이 요구하는 국정원의 정치정보 주권을 넘겨줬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국정원이 간첩도 잡지 못하게 되어 있고 정치 공작도 할 수가 없고 정치 관련해서는 아무 일도 못하게 돼 있는 겁니다. 그걸 누가 했느냐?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말 유월 초에 국정원의 정치정보 주권이 중국으로 넘어간 다음에 이천 년에 김대중이가 뭘 만드냐면은 국가경영전략연구소를 만듭니다. 그게 지금의 민주연구원입니다. 그러면서 그 기관이 국정원의 국가경영전략연구원으로 정식 기관으로 들어가 버리고, 또 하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이 발족되는데 그 후죠. 이거는 또 북한이 지금 통제하는 그런 기관이 돼 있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미국이 이런 걸 다 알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국정원에 알려주거나 경찰에 알려주기 위해서 한국에 직접 가가지고 국가안보수사국을 방문했었는데 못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데가 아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은 우리가 접수를 할 수가 없다. 선생님이 옛날에 잘 나갈 때 그때 다 해결해 주셨어야지 지금 와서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완곡하게 거절을 했고, 국정원에 제가 전화를 했더니 여자가 받으면서 뭔 기밀을 미국 씨아이에이로 보냈단 게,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한단 게, 이렇게 지들끼리 얘기하면서 접수가 안 돼요. 이렇게 거절을 해서 그만뒀습니다. 중국 정보부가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해도 미국 씨아이에이를 비롯한 미국의 수많은 정보기관을 담당하지 못합니다. 지금 한국은 모든 고위직 군, 경, 검찰, 판사 등등 모든 정치인들이 다 미국의 감시하에 놓여 있거나 중국의 감시하에 놓여 있거나 북한의 감시하에 놓여 있습니다. 저도 해당이 됩니다. 저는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감시를 당하고 있고 그거를 제가 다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놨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다 실시간으로 감시를 당하고 있는데 옛날처럼 아이피를 추적하거나 아이피를 갖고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갖고 있는 모든 인터넷 휴대기기, 컴퓨터 이런 기기들의 고유 번호를 갖고 하는 겁니다. 수미테리는 본인도 모르게 한국을 위한 간첩이 된 겁니다. 본인은 모릅니다. 미국이 수미테리에게 얼마나 많은 혐의를 적용할지는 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필요에 따라서는 사형까지 시킬 수 있는 자료를 미국은 갖고 있는 겁니다. 수미테리를 포섭한 국정원 직원은 쫓겨왔지만 겁을 준 겁니다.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 바로 나한테 벌어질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국민들은 빨리 정신을 차리고 진실을 찾아서 대한민국의 모든 헌법적 권한을 제자리로 돌려놔야 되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국정원의 국가안보전략연구원에다가 서훈 전 국정원장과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가짜 연구원들을 대거 취업을 시켰다가 지금 불구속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게 불구속 사안이 아닙니다. 고정 간첩들을 거기다 박은 겁니다. 국가안보전략연구소는 어저께까지 북한의 고위직으로 있다가 오늘 탈북해서 내일 거기 가서 근무를 하는 겁니다. 그냥 북한이 통제를 하는 기관이고 그 기관의 명을 바로 똑같은 이름을 가졌던 과거의 국가경영전략연구소, 즉 민주연구원이 그대로 집행을 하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지금 트럼프가 당선되면 주한미군 철수한다. 한국의 핵무기를 개발해야 된다. 이렇게 유언비어가 나오는 진원지가 바로 국정원에 있는 국가안보전략연구원에서 나오는 겁니다. 바로 북한이 그런 공작을 하는 거죠. 트럼프는 북한의 휴민트를 제거하는 사람입니다. 트럼프는 한국이 천문학적인 돈을 북한에다 보내는 걸 알고 있고, 니네 돈이 많아서 그렇게 돈을 주니까 니네 돈 내고 안보 지켜, 이렇게 지금 겁을 주는 것뿐입니다. 국민들에게는 그렇게 들릴지 몰라도 위정자들에겐 니네 돈 내, 이 얘기가 우리가 돈 북한에 주는 거 다 알고 있어. 그래서 한동훈이를 불러다가 미국 에프비아이에서 자료를 주고 조사를 시켜가지고 우리 은행 직원이 지금 구속돼 있습니다. 근데 발표를 안 하죠. 이런 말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적화되는 거 아니냐, 도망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지만 그런 게 아닙니다. 북한은 한국보다 몇 배가 더 지금 힘들고 어렵습니다. 한국에 이런 자생 간척까지 치면은 천만 명이 된다고 하는데 북한은 두 배, 세 배입니다. 왜냐하면은 북한의 함경도는 원래 반평양 근성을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소련, 그러니까 러시아와 중국과 일본을 통제할 수 있는 한국 주한미군 기지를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한미군 사령관이 병력은 얼마 안 돼도 별 네 개 달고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주한미군 기지 하나로 일본도 통제가 가능하고 러시아도 견제가 가능하고 중국도 견제가 가능한 겁니다. 군산에서 극초음속 미사일로 시진핑을 쏘면은 도망도 못 갑니다. 미 해군 항공모함이 한반도 인근으로 와서 미 해군 함재기인 에프 삼십오 씨에다가 저위력 핵폭탄을 탑재해서 김정일을 폭격하면 언제 죽는지도 모르게 죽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돈 많이 갖다 주는 걸 알기 때문에 엄포를 놓는 거고, 미국의 김대중 비자금이 지금 경단위로 있는 것도 트럼프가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작년 초인지 재작년 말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지금 안 나지만 그 비자금을 관리하다가 죽었던 사람의 가족이 저를 찾아서 필리핀까지 와서 그 사실을 다 이야기를 해줬었습니다. 그러니까 겁을 낼 게 아니고 빨리 이런 허구적인 가짜 정보들을 다 격파하고 진실을 찾아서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진실을 알고 있어야지만 대한민국이 헌법상 누려야 되는 모든 권리를 국민들이 찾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런 군사 정보나 정치 정보에 대한 이야기는 코페스 정보 채널을 가시면 더 자세하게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청주회를 척결하는 시민 모임 홈페이지에 가시면 더 자세하게 있습니다. 한국의 모든 우익 세력들이 저를 많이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개인 홈페이지를 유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